Anxiety, filling up every space, no privacy. And silently, it could build and build until you finally see, whoa, it's taking over, damn no closure, moving closer. No exposure, I just wanna be a loner. Uh. Some can't stay sober, looking over all their shoulders, like moving boulders just to get out of the home. It sucks, I've had enough, I don't wanna feel this.
제 얼굴이 막 화면 밖에서 날리고 잘려도 어쨌든 이 박스 위주로 언박싱 하는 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화면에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뭐 제 얼굴 안 봐도 안 보는 게 더 좋잖아요. 그쵸?
Play Geeks Time.
자, 먼저 박스는 검은색, 완전 무광은 아니고 살짝 반광의 느낌이 들어간 종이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겉에는 빨간색으로 더 배트맨, 그리고 배트맨 이 박쥐 로고가 글씨 위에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글씨는 번들번들한 유광으로 마감을 해 주었죠. 이쪽에는 jnd 스튜디오 로고와 디씨 워너브라더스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인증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인증서를 열어보면 똑같이 배트맨 로고와 작가님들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는 곡수님이 메인 조형을 담당하셨고, 역시 쓰리디 아트는 다해 김님, 김다혜님이 작업을 하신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번에는 좀 단촐하게 들어있어요. 별다른 액세서리 없이. 피규어 본체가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습자지에 쌓여있는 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손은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베이스, 더 배트맨 베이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밑에 면에는 배트맨 로고와 함께 serial number 이런 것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아, 이렇게 꺼냈는, 베이스 꺼냈는 데만 해도 진이 빠집니다. 펼쳐주면 와, <laughs> 진짜 매번 이 순간마다 진짜 되게 놀라면서 보는데, 제가 자랑 아닌 자랑을 해보자면 그동안 나온 jnd 제품을 거의 다 직접 손으로 언박싱을 해봤거든요. 제가 소유하고 있는 거든 소유하지 않았던 거든 남이 이제 산 거라도 직접 가가지고 언박싱을 거의 다 해봤어요. 딱 하나 안 한 게 있다면 아마 그 흰수염, 마지막에 얼마 전에 나온 흰수염 그거는 제가 언박싱을 같이 안 해봤는데 어쨌든 실물로는 계속 봤단 말이에요. 이 제품에 대해서 충분한 경험이 있는 저도 아, 이거 볼 때마다 진짜 되게 놀라움과 감탄의 연속을 좀 자아내게 되네요. 먼저 일단 세팅을 해볼게요. 코트 주머니를 살짝 이렇게 밖으로 빼주고, 이게 이제 코트 아래 자켓을 입고 있고 그 자켓 아래 또 셔츠가 있잖아요. 코트 자체도 좀 옷이 두툼하고 해서 손을 넣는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옷매무새를 정리하다 보면 이렇게 셔츠 보면은 cufflinks가 있습니다. 이게 그 영화상에서 브루스 웨인이 이제 장례식에 나가려고 옷을 차려입을 때, 어, 이게 이제 없으니까 알프레도가 자신의 것을 딱 빼주면서 아버지가 주신 거다. 웨인가의 상징은 그래도, 어, 이런 거 좀 제대로 하고 다녀라. 우리 그래 재벌인데 뭐 하는 거냐. 그러니까 좀 지킬 건 지키자. 그렇게 쿠사리를 주면서 요 행, cufflinks를 이렇게 딱 달아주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까지 이렇게 싹 재현을 했습니다. 물론 이게 안 보면은 이렇게 가리면은 거의 소매를 내리면 안 보이는 부분인데 그래도 안 보이는 부분임에도 이렇게 딱 처리를 해준 거. 자, 그리고 이 피규어를 다 이렇게 세팅을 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옷 매무새 같은 거는 조금 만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이엔다이저라는 채널을 가시면 대표님께서 이 제품을 조금 더 멋있게 세팅하는 법을 어, 영상을 올려주셨으니까 이 제품을 사신 분들은 그걸 참고해서 세팅을 하시면 되겠는데, 먼저 안에 옷 안에 이런 셔츠라든지 자켓은 최대한 밑으로 당겨서 예, 옷을 좀 이렇게 좀 내려주세요. 또 몸에 딱 달라붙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넥타이 같은 것도 셔츠랑 이렇게 좀 삼선을 맞춰가지고 딱 이렇게 일치하게 정중앙에 놔두게 그렇게 세팅을 하신 다음에 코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깨 같은 거 이렇게 딱 집어가지고 각을 좀 살려주시면, 어, 훨씬 멋진 브루스 웨인의 핏감을 보실 수 있다. 이 제품을 보면서 저는 한 가지 결론을 내렸습니다. 바로 양산 기술의 정점을 찍었다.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그 기분을 느꼈는데요. 먼저 밑에 베이스부터 위로 쭉 올라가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제가 그 점을 느꼈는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베이스, 베이스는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그동안 jnd를 수집하셨던 분들은 모두 익숙한 이 사각 블랙 베이스를 기본으로 삼고요. 앞에는 더 배트맨의 로고가 이렇게 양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위에 한 대략 한 뭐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예, 되는 그 정사각형 위에 항상, 아, 항상 jnd는 그 시리즈의 어떤 특정한 장소라든지 그 컨셉을 여기에 이제 담아서 표현하는 걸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 표현이 뭐냐면 바로 유럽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돌바닥 타일 그런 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 하나, 양산 기술에 그게 달했다는 걸 느낀 점 하나는 요 길 사이사이에 이 자갈들이나 모래 알갱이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칼라가 뭐 조금씩 다른 밝은 돌도 있고 모두 뭐 완전히 균일한 칼라는 아니에요. 와, 그냥 평면에 딱 이렇게 박혀 있어서 그 표면만 이렇게 처리한 게 아니라 돌이 진짜 하나하나 알갱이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은 표현이 되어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런 작은 차이가 모여서 명품이 되는 것처럼, 이거 되게 솔직히 여기 시멘트 돌길 이거 별로 눈에 안 담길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도 이렇게 표현해줬다는 거, 아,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거 진짜 공수 하나 더 늘어나는 거 굳이 안 해도 이 전체적인 조형을 감상하는데 큰, 어, 마이너스 요소가 안 되거든요. 그런데도 굳이 굳이 예, 여기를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줬다. 정말 대단하다. 자, 그리고 그 베이스 위에 이렇게 베이스를 지탱하고 있는 브루스 웨인의 신발, 이 구두, jnd가 은근히 구두 맛집입니다. 삼분의 일 사이즈면은 물론 이거를 가죽으로 만들어서 진짜 가죽 신발처럼 제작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내구성이라든지 그런 데서 문제가 오기 마련이거든요. 가죽 제품을 아무리 잘 관리를 한다고 해도 보통 우리가 피규어 수집에서 사용되는 가죽 같은 걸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 좀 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jnd는 이런 가죽 제품들은 내구도를 위해서 이렇게, 음, 조형을 해주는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어, 되게 가죽 짝 티가 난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정말 그냥 가죽 같은 그런 질감 표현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두 보시면, 어, wingtip이 포함된 brogue가 있는 옥스퍼드화를 표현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신발은 거의 영국 신사화에서의 약간 가장 격조 높은, 예, 그런 위치의 구두입니다. 이 브루스 웨인이 이 복장을 입은 게 장례식장을 가는 길이잖아요. 영화상에서 보면은 브루스 웨인 자체가 되게 패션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는 거를 좀 알 수 있어요. 다크나이트에서의 크리스찬 베일은 되게 화려한 파티도 뭐 이렇게 주최하고 뭐 호텔 같은 데 가서 레스토랑 가서 밥도 먹고, 물론 그 위장된 모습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겉모습 보여지는 거에는 조금 신경을 썼던 모양이라면, 로버트 패틴슨의 배트맨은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거든요. 극, 극 중에서는. 그런데 이 장례식장을 가는 길에 가장 표준적인 정장과 이 코트를 입고, 그리고 마무리는 brogue가 있는 wingtip의 옥스퍼드화를 신음으로써 음, 아무리 내가 뭐 패션에 신경 안 써도 이런 재벌로서의 기본적인 그런, 어, 티피오를 딱 신경 써주는, 네, 아무리 뭐 안 꾸며도, 예, 부티가 나는, 예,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구두 같은 것도 다크나이트에 있는 크리스찬 베일이 신었던 구두를 그대로 약간 뭐 형태가 거의 흡사하니까 그 구두도 여기 brogue가 있는 옥스퍼드화인데 그대로 썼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보면 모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역시 다른 조형을 사용해서 신경을 썼구나. 자, 그리고 이 제품하고 같이 나온 thebatman 슈트 입은 모습의 포즈를 보면 다리를 딱 벌리고 상체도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서 약간 당당한 앞으로 좀 이렇게 튀어나가는 듯한 그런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배트맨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번 브루스 웨인의 포즈는 약간은 방어적인, 뭔가 대중 앞에서 좀 이렇게 나를 감추려는 듯한 모습, 하지만 그럼에도 뭐 잃지 않는 당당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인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일단 이 다리의 형태가 살짝은 벌린 다리가 아니라 이렇게 좀 오므리고 있는 다리, 그리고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잠깐 살짝 넣고 표정도 정면에 누군가를 뚜렷하게 응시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먼 곳을 바라보고 있는, 있는 듯한 그런 시선에서 살짝은 좀 거리감을 주는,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은 대중 앞에서 아, 나 브루스 웨인이야, 어, 나 재벌이야, 나 잘나가, 그런 모습보다는 살짝은 한 발자국 물러서서 그 대중 속에 묻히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포즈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트맨하고 얘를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좀 디피를 해놓는다면 굉장히 같은 인물임에도 좀 상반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자, 그리고 그 양상 기술을 또 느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옷과 핏감입니다. 아, 제가 정장 입어도 이거보다 좋은 핏을 나오기 힘든데, 물론 저도 살도, 살도 찌기도 했지만 원체 뭐 배우가 뭐 몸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그 몸매 좋은 거를 그대로 잘 살려주는 이 정장의 핏감, 세팅, 여러분이 조금만 핏을 잡아주려고 노력을 하면 정말 멋진 핏을 가진 이 브루스 웨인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이 부들부들한 소재는 진짜 제가 뭐 고급 정장에 있는 그런 원단을 만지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고요. 이 코트 역시 클래식 코트의 근본 중에 근본, 이 체스터필드 코트를 입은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주고 있고, 소재는 약간 영화상의 소재에서도 그게 엄청나게 굉장히 고급 소재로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눈으로 보기에는 제가 뭐 만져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게 고급 소재라면 캐시미어나 뭐 앙골라 같은 게 이렇게 약간 혼용된 소재일 것 같고, 백 퍼센트 캐시미어로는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 겉에 있는 그런 원단의 촉감이 눈으로 봤을 때만. 그래서 이 제품 역시 약간 그런 고급 소재보다는 약간 울 코트 같은 느낌, 울에 살짝 앙골라 같은 게 혼용된 그런 소재를 감안하고 만들지 않았나. 안감 역시 고급스럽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감에 따로 무슨 뭐 브랜드 케어 라벨 같은 거는 붙어 있지 않고요. 어쨌든 이 정말 이 포멀한 느낌의 거의 근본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 이 슈트의 핏감을 좀 더 살려주시려면은 여러분 뭐 유튜브 제엔다이저 채널 가셔서 대표님이 그 핏감 잡는 법을 올려주셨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지막 정점 중에 정점, 바로 이 헤드. 하, 뭐 뭐니 뭐니 해도 피규어는 옷이 핏감이 어쩌네, 뭐 베이스가 화려하네 마네 해도 일단 얼굴이 안 닮거나 뭐 살짝 싱크로율이 없어져 버리면, 싱크로율이 떨어지면 그거는 진짜 약간 좀 되게 치명적인 부분이거든요. 사실 여러분 뭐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요. 닮았냐, 얼마큼 닮았냐, 이 배우의 모습을 얼마나 잘 재현했냐. 아, 이거 제품 보시면 그래요. 저도 여러 커뮤니티에서 이런 사진들을 많이 접했는데 그런 사진 접하는 거하고 이렇게 딱 눈앞에서 보는 거랑은 진짜 아, 정말 크나큰 그 갭이 있습니다.
와, 이번 헤드는 진짜 여태까지 나온 jnd 헤드 양산형 중에서 제일 좀 퀄리티가 좋지 않나. 진짜 이렇게 뭐라고 트집 잡을 만한 요소가 거의 없습니다. 헤드의 싱크로율. 이 헤드는 조형사 곡수님이 jnd의 첫 입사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신 건데, 곡수님의 조형 실력이면 뭐 두말하면 좀 입이 아플 정도고, 특히나 남성 캐릭터의 그 캐릭터성을 잡고 얼굴을 잡아내는 데는 탁월한 실력을 가지고 계신데, 곡수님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본연의 인상을 좀 많이 뽑아내는 데 중점을 맞추는 것 같은 제 개인적인 느낌적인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건 그냥 제 순전히 개인적인 어, 내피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곡수님이 이 배트맨의 헤드를 조형을 했는데 이걸 보시면 진짜 아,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로버트 패틴슨, 제가 뭐 실물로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적은 없지만, 아, 그 사람이 좀 줄어들었으면 이렇게 생겼겠구나라는 걸 느낄 수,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싱크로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감탄에 마지 않는 것은 이 헤어 스타일링이 이제는 진짜 남성, 뭐 여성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워낙 긴 캐릭터들이 많으니까 좀 자연스러운 경우가 있었는데, 남성의 이런 짧은 머리라든지 약간 뭐 중간 정도의 기장의 길이 이런 거는 피규어로 표현하기 정말 좀 힘든 영역이거든요. 이게 뭐 조형으로 하든 식모로 하든. 그런데 이번에는 진짜 약간 거의 이 식모가 백 점 만점에 거의 한 백오십 점을 주고 싶을 정도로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이 헤어라인에서의 경-, 이마에서 머리의 끝에 뿌리 부분, 목은 뿌리 부분이 자연스럽게 퍼져나가는 이런 그라데이션적인 느낌하며, 머리카락의 가늘기 역시 약간 그동안 조금 더 두꺼운 실을 썼다면 이번에는 더 얇은 실을 찾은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훨씬 진짜 이 사이즈의 이 머리카락 굵기가 맞는 것 같은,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정말 자연스러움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식모를 가지고 만약에 뭐 스타일링이 이상하다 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진짜 이거는 뭐 양산 제품은, 예, 못 사시는 분이 아닌가. 정말 디테일한 식모의 끝판왕을 저는 이번 작품에서 보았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나올 제품들은 더 좋아지면 좋아지지, 어, 이상해지진 않을 것 같다. 음. 자, 이렇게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쭉 jnd의 신작 더 배트맨의 브루스 웨인 버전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더 배트맨 수트 버전을, 예, 배트맨의 수트 버전을 또 리뷰를 할 텐데, 먼저 이 더 배트맨의 브루스 웨인 버전이 어, 생산량이 조금 더 줄고 또 국내에서는 극소량만 이렇게 좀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지 못하셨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먼저 이 제품을 보여드렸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플레이긱스의 긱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왜 쟤는 레고를 안 하고 갑자기 이걸 하냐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뭐 원래 시작은 jnd 피규어 리뷰를 하면서 시작을 채널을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레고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다가 jnd가 나오면 항상 jnd 제품은 그때그때 제가 리뷰를 했으니까, 다만 레고는 매달 매달 신제품이 나오고 jnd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피규어는 뭐 매달 매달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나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더 배트맨 슈트 버전과 또 레고 그링고트 은행 해리포터 신제품, 또 기타 해리포터나 아니면 다른 신제품을 제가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모르겠지만 그게 있다면 또 바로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같이 키워나가는 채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안녕. 안녕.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 와, 과거의 나를 또 칭찬하면서 얼마에 샀는지는 잊어버렸다.